Origin 2016은 그래프를 PowerPoint에 쉽게 내보낼 수 있도록 기능을 향상시켰습니다. Origin 프로젝트의 폴더에 있는 여러 그래프를 PowerPoint의 슬라이드에 쉽게 추가할 수 있도록 기능이 향상되었습니다. PowerPoint로 보낼 그래프가 있는 폴더를 선택하고 Send Graphs to PowerPoint 버튼을 클릭합니다. 활성화되어 있는 폴더와 하위 폴더에 있는 모든 그래프를 PowerPoint로 보내고 싶은 경우 Select Graphs에서 All in Active Folder를 선택합니다. 그러나 원하는 그래프만을 보내거나 순서를 변경하고 싶은 경우에는 Specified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래프를 이동시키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그래프 페이지 옆에 있는 탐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오른쪽 패널에서 내보내기를 원치 않는 그래프 이름을 클릭 후 왼쪽 화살표 버튼을 눌러 제거시킵니다. 우리는 Name을 클릭하고 드래그하여 순서를 재정렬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프가 선택되면 설정을 변경하여 각각의 long name이 표시되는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Starting Slide Index를 3으로 설정하면 세 번째 슬라이드부터 그래프가 추가되게 할 수 있습니다. 슬라이드 모드를 Start New로 변경하고 Load File Template에 그래프를 보낼 PowerPoint 파일을 선택합니다. PowerPoint 파일에 그래프가 생성되고 이것을 쉽게 PDF 파일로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으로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